오늘은 라푼젤 엘사 장난감 만들기 1탄이에요. 라푼젤과 엘사가 찾아오는 미용실 놀이를 해봐요. 준비물은 송곳, 상자, 직근이나 털실, 가위, 매직 또는 물감이 필요해요. 내가 사용할 상자를 오리고 그 상자 위에 동그란 머리와 목, 등, 뒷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주세요. 그림을 그렸으면 매직 또는 물감으로 상자 위에 라푼젤, 엘사의 뒷모습을 색칠하고 꾸며주세요. 물감이 다 마르고 나면 동그란 머리 부분을 송곳으로 뚫은 뒤 직근을 넣고 뒷부분에서 매듭을 묶어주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특히 치약 뚜껑을 스스로 열기 힘든 친구, 그림 그릴 때 연필 잡기가 힘든 친구, 또 단추나 지퍼를 스스로 잠그기 어려운 친구들은 모두 모여서 이 매듭 짓기를 한번 해보세요. 친구가 매듭을 짓는 법을 보여줄게요. 송곳으로 뚫은 구멍에 직근을 넣고 뒷면에서 직근을 뺀 다음 두 손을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만든 다음에 동그라미 속으로 한쪽 직근을 넣어주고 양손에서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져요. 짠! 촘촘하게 머리카락을 만들어주고 예쁘게 스팽클도 붙여주고 꾸며주면 라푼젤, 엘사 완성! 우리가 만든 라푼젤과 엘사의 머리를 빻아주기도 하고 꾸미면서 미용실 놀이를 해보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는 라푼젤과 엘사의 앞모습을 만들어봐요.